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그것도 아는데 유튜버도 있으니까 괜찮아.
나 그 얘기. 응, 그래.
아, 이거 그거다.
이게, 이게 그 짬뽕인가?
접시 아니 저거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어. 짜라리라르. 840점.
음흠. 국수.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해서 넣고,
이거 뭐야? 아, 이거 면이구나. 청경채. 면.
그리고,
이것도 넣고 고기. 새우 넣지 너.
어, 청경채 넣고.
넣고. 어.
어, 이거 뭐, 어쩌라고.
접시에 접시 하는 거 아니야? 접시에 담아 다 됐잖아.
이렇게 해서 나가라고?
응. 저것 좀 나가줄래? 내가 여기다 놓고 있어.
응. 저 불 저기로 들어왔다. 설거지.
응.
새우.
고기.
너 하고서 부스터가 써지나?
뭐야? 뭐가 문제야? 아, 불.
청경채. 새우.
새우. 아이씨, 불.
청경채는 무조건 들어가고. 아, 불. 야, 이거 어마무시한데?
시장에 마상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청경채. 고기. 옥수수.
그거 면이다, 옥수수 아니고. <laughs> 나 처음에 옥수수인 줄 알았어.
아, 나 이거.
아, 너가 고기하고 있지. 나 새우해.
청경채, 고기. 아, 내 거 이거 해야 돼. 이거 불에 넣다가 내가 타겠는데? 아, 이거 먼저 아니야.
아, 불, 잠깐만.
어, 청경채.
새우다.
난 고기 할게.
응.
청경채. 새우. 고기. 내가 청경채랑 새우 해놨어. 여기.
새우 하나 더잖아.
어, 청경채.
하나만 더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마지막에 이러지 마, 친구야.
저요?
어, 이겼다.
어, 진짜?
800몇 점이었잖아.
와! 이게 맛배기라 쉬운 거구만.